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 취미, 남자의 취미 채널입니다. 보드카와 진에 이은 또 다른 40도의 도수를 지닌 스피릿, 해적의 술, 럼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려볼게요. 칵테일 레시피가 가장 많이 쓰이는 그 보드카랑 진만 하고 스르르 그냥 칵테일 레시피로 넘어갈까 했는데, 그래도 도수 대비 보드카보다는 저렴한 그 값에 사도 가격 방어, 평타는 무조건 치는 이 럼을 빼놓을 수는 없죠. 일단 이 럼은 국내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다양하다거나 종류가 많이 없죠. 그래서 살 수 있는 게 고를 수 있는 폭이 좁고 애초에 시장 자체가 넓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번 편은 마트 구입 가능 외까지 다뤄야 할까 하는데, 꾸준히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버번 위스키를 개좋아하는데요. 그것과 흡사한 계열의 맛과 향을 지닌 결이 비슷한 게 바로 다크럼입니다. 더 비싸고 좋고 맛있고 한 잔에 천국을 맛볼 수 있는 다크럼들이 많기도 많죠. 럼네이션이나 사마롤리, 마이어스 럼 등등. 럼의 기본적인 분류를 보자면 역시 숙성 연수에 따른 색상, 화이트, 골드, 다크, 아니면 light, medium, heavy 정도. 수많은 럼의 종류와 브랜드가 있지만 그래도 가장 흔한, 구하기 쉬운, 대표적인 품질이 보장된, 또 업장에서 제일 많이 쓰시는 이 바카디. 스페인 이민자인 돈 파쿤도 바카디 마소가 1862년에 처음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그 바카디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화이트와 골드, 지금은 신형 라벨이 되면서 까르타 블랑카와 까르타 오로, 거기에 추가로 8년 숙성의 바카디 다크, 거기에 다크럼인 척하는 시커먼 럼 바카디 블랙까지. 요건 이따가 자세히. 사실 칵테일 만드는 거에만 집중을 하신다라고 하면, 그거에만 쓰신다라고 하면 사실 이 화이트랑 골드, 요 블랑카와 오로 두 가지 정도만 갖추면 충분하고요. 그 중에 화이트를 더 쓰게 하지만요. 그 외에 바카디는 151이 따로 있지만 지금은 못 구해요. 그러니까 단종이라는 루머도 돌았습니다만 그냥 국내 수입 중단이었죠. 라벨에 보이는 이 151이라는 숫자는 알코올 함유량 표기법 중에 하나인 프루프입니다. 흔히 도수라고 이야기하는 그 기준으로는 그 2분의 1 반절로 하면 75.5도의 도수를 가진 럼이죠. 높은 도수인 만큼 마신 속이 막 뜨겁게 타거나 식도염 등의 위험이 있으니까 스트레이트로 마시는 거는 절대 권하지 않고요. 보통 칵테일 한 잔의 도수를 아주 파워풀하게 끌어올리고자 할 때 혹은 플레이어 바 등의 업장에서 불쇼나 잔유에 floating을 하고 불을 붙이는 장식에 쓰죠. 그만큼 집에서는 쓸 일이 없는, 그리고 위험한 럼이긴 해요. 다행히도 그리고 안타깝게도 수입 중단이니까. 이 바카디 151이 워낙에 유명해지면서 그냥 럼의 브랜드일 뿐이 이 바카디만 들으면 다들 75.5도의 151을 떠올리시곤 하죠. 또 다른 바카디 8년 다크럼을 보자면 위스키랑은 다르게 럼은 8년만 내어도 고숙성으로 치는데요. 아드벡 10이나 라프로익 10, 10년 숙성의 위스키들도 갖지 못한 그런 짙은 색상. 일단은 스코틀랜드보다 더 기온이 높은 쿠바에서의 숙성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원재료에서의 차이도 분명하겠죠. 사탕수수의 당미를 압착하고 추출해서 그걸 효모 첨가로 발효시키고 알코올화 된 것을 증류, 거기에 캐러멜로 착색.
착색을 하지 않는 럼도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럼은 사탕수수의 당밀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일단 이 다크럼은 더운 지방에서의 숙성을 하기 때문에 짧은 8년의 숙성으로도 충분한 숙성 단계를 거치기도 하면서 거기에 플러스 기온 때문에 어마어마한 증발량을 가지기도 해서 나름 고급의 8년쯤 된 고숙성 럼들은 바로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아까 칵테일에는 화이트와 골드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와 같은 이유인데요. 럼이 들어간 레시피에 다크럼을 쓰면 대단한 맛을 내어주긴 하겠지만 too much, 너무 과하지 않나 생각도. 다크럼은 요것만 이대로 마셔도 충분히 혀가 즐거우니까요. 간혹 바카디 다크와는 조금 헷갈리는 게 바로 이 바카디 블랙. 브랜드에서 밝히기로는 4년 숙성인데 완전 다크럼 못지않은 짙은 색깔인 거는 캐러멜 착색과 기타 첨가물 때문이고요. 정확한 분류로는 다크럼은 아니죠. 물론 4년 숙성으로도 향과 맛은 충분해서 만약에 이제 다크럼을 쓰려는 칵테일 레시피에는 요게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많이 쓰이는 업장에서 정말 많이 쓰시고 게다가 구하기도 쉬운 이 바카디로 럼에 대한 가벼운 설명을 드렸긴 한데 작년, 그러니까 한 17년도 3월에 바카디 코리아가 철수했습니다. 아예 법인도 그냥 청산해버렸고 1년하고도 넉 달이 지난 지금 마트나 다른 곳에 볼 수 있는 이 바카디들은 이전 수입 물량, 남은 재고들이라고 보면 되고요. 점점 구하기 어려워지지 싶어요 라고 말씀드려야 하는데 1년이 넘도록 아직도 물량이 많긴 하죠. 바카디 말고 간혹 마트에서 보이기도 하는 또 다른 럼, 역시 쿠바에서 생산된 레헨다리오. 이 레헨다리오도 앞서 말씀드린 그 바카디와 같이 숙성 없이 투명한 아네호 블랑코, 거기서 조금 더 숙성의 카르타 블랑카, 골드럼으로는 론도라도가 있고 다크럼은 엘레시르 데 쿠바, 요거는 7년 숙성이죠. 거기 추가로 무려 15년이나 숙성되어서 그냥 위스키 뺨 때리는 수준의 아노스 그랑 리제르바도 있긴 합니다만 국내에서 구할 길이 글쎄요. 레젠다리오, 이 레헨다리오는 수입사에서 어떻게 계약을 한 건지 지금 이마트에서 38도 700ml에 무려 15,800원, 남대문 조팩, 그러니까 남대문보다 이마트가 더 저렴한 가격이죠. 근데 품질은 제 기준에 제 입맛에는 거의 바카디랑 대동소이. 그러니까 바카디를 업장에서도 많이 쓰시고 유명하고 구하기 쉬운 까닭은 거의 마케팅과 함께 대형 수입사의 유통 파워가 있었다고 보는데요. 이 레헨다리오도 바카디만큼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에 못지않은 맛을 퀄리티를 갖고 있다고 봅니다. 맛이 썩 괜찮아요. 다만 바카디와의 구별점을 찾자면 이 레헨다리오가 조금 더 달죠. 이 또한 호불호인 건데 단맛과 향을 좋아하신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게 더 나을 거예요. 혹은 럼이 들어간 레시피이면서 단맛이 더 튀어져야 하는 칵테일들, 다이키리나 쿠바리브레 등등에서 단맛을 더 원하신다면 이게 낫겠죠.
바카디에 비해 알코올 부지가 좀 튀고, 그러니까 잡맛이 좀 묻어나온다라는 평도 있습니다만 해적의 술, 럼은 원래 그렇게 마시는 거니까요. 바카디 코리아가 철수하고, 그러니까 바카디 국내 물량 다 빠지고 이게 구하기 힘들어지면 레헨다리오가 적당한 대체제, 그러니까 집술질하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싶습니다. 그 외에 다른 럼으로는 브루갈이라는 럼도 있습니다. 럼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나라 쿠바가 아닌 시차 36분의 옆 동네 도미니카의 럼이죠. 앞서 설명한 이 두 가지 럼보다 살짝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 개인적인 입맛과 취향으로는 그러한데요. 아무튼 제 기억이. 그런데 이 브루갈의 탄생 연도를 적어놓은 브루갈 1888을 처음 마셨 날 업장에서 이제 한 잔, 두 잔, 추가로 석 잔, 몇 잔을 마셨는지 도대체 기억도 안 날 만큼 흠뻑 빠졌었거든요. 보통의 럼 숙성 방법이 아메리칸 오크통이 아닌 sherry cask에다가 한 숙성 때문인지 그냥 럼만 스트레이트로 글렌캐런 잔에 마시는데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 그 가격이면 그만큼 구하기 힘든 놈이면 당연히 그 정도 맛은 내어줘야 하는 거겠죠. 브루갈도 투명한 블랑코 에스페셜, 골드럼인 아네호, 8년 숙성의 다크럼 엑스트라 비에호까지. 40도까지 다다르지 않은 2도 모자란 38도의 도수라는 점 조금 아쉽고, 기본의 럼이 가진 맛과 향 외에 조금 이제 잡맛이 튀긴 하는데, 저도 브루갈은 이제 많이 마셔보지 않아서 이건 깊은 기억이 없어서 디테일한 설명은 못 드리지만 겪어보신 분의 경험으로 댓글 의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드카는 러시아, 럼은 쿠바, 근데 웬 도미니카 럼이야 하는 생각을 하실까봐 다시 쿠바의 럼으로, 쿠바의 수도 아바나, 하바나 클럽입니다. 가격적으로는 접근이 쉬우면서, 그러니까 살만한 정도, 거기에 그렇게 구하기 어렵지 않으면서 조금만 발품 살 수 있는 그 국내 유통럼 중에 제일 좋아하는 럼이 바로 이 하바나 클럽인데요. 화이트 럼으로는 완전 투명한 블랑코가 있고, 거기에 제일 많이 쓰는 3년 숙성의 아네호 3 아노스, 골드럼으로는 아네호 에스페셜까지죠. 역시 하바나 클럽 중에 7년 숙성의 아네호 7 아노스 다크럼, 이거 참 맛있더라고요. 지금은 다 마시고 빈병을 치워버렸는데, 실제로 대문호이자 애주가로 알려진 작가 헤밍웨이가 가장 좋아했다는 그 칵테일, 이 양반이 안 좋아하는 술이 있을까 싶지만 아무튼 그 헤밍웨이가 즐기던 그 모히또는 정확히 따지면 이 라보데기타의 쿠바 모히또라는 레시피인데, 거긴 무조건 화이트럼으로 하바나 클럽 3년을 써야 하는 것도 있죠. 하바나 클럽이 워낙 오래된 럼, 그러니까 럼 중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럼이어서인지 이런 엠버럼 계열의 flavored 가향 럼인 아네호 리저브도 있고요. 증발량 때문에 로스가 도대체 얼마나 될지 가늠도 채 안 되는 15년 숙성의 15 아노스 블렌딩을 하는 럼 셀렉션 두 마에스트로에다가 NAS 개념의 blended 럼 맥시모 엑스트라 아네호까지, 그러니까 비싸고 구하기 어렵고 어디 가서 눈에 띄기만 하면 맛 한번 보고 싶어지는 그 많은 종류의 고급화된 럼을 내어놓고 있는 게 바로 이 하바나 클럽이죠. 하지만 아시죠? 서두에 말씀드린 거, 칵테일에 쓰시려면 화이트와 골드면 충분해요.
달큰한 향과 나무내음, 가죽 냄새, 그 버번 위스키의 맛과 향, 그것과 결이 비슷한 이 다크럼을 그냥 마시는 것도 즐기기 때문에 이거 맛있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칵테일 재료로 쓰기에는 역시 too much 과하다고 봅니다. 역시 too much한 다크럼으로는 론 자카파라는 럼도 있죠. 제가 알기로 여기는 다크럼만 생산할 텐데 솔레라 23과 엑스, 로얄 등등 참 맛은 좋은데 럼이 이 값이라고? 하면서 사려는 사람을 비겁하게 만들긴 하죠. 위스키에 필적할 만한 뺨 때리는 그런 럼이긴 합니다. 일반적인 럼으로 부르는 거 말고 내내 그 계열의 카샤사라는 브라질의 국민술도 있긴 합니다. 럼과 다른 점을 꼽자면 럼은 사탕수수로 설탕을 만들고 남은 당밀로 만드는 술이라면 카샤사는 2차 생산물인 당밀 말고 그냥 사탕수수 자체만으로 만드는 술이다 라는 걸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 외에 다른 종류는 글쎄요. 그러니까 아까 75.5도의 바카디 151은 수입 중단이지만 남대문이나 깡통시장에서는 론 디아즈 151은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카디 빅애플 등등의 이제 flavored rum이니까 별개 보통 마시는 게 플러스 탄산수쯤으로 다른 기본의 럼 레시피에는 안 쓰일 테니 패스. 캡틴 모건이나 크라켄도 비슷한 개념으로 후추, 계피 등의 가향 럼, spiced rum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이유로 패스. Spiced rum이라고 패스하는 이유는 보통 요리할 때에 레시피에 고추장 2티스푼이라고 되어 있는 걸 보통 재료 막 추가되어 있는 소고기 볶음 고추장 이런 걸 쓰시진 않잖아요. 물론 더 맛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다 개인 차이겠지만 기본의 것과 달라질 테니까 패스. 틀린 건 아니에요. 다른 거죠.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구할 만한 럼들이 워낙에 적어서 또 그 브랜드의 럼을 구하더라도 원하는 종류를 구하기 워낙 어렵기도 해서, 그러니까 럼을 파고 들자면 국내에서 선택의 폭이 워낙 좁기 때문에 럼으로는 한 편이 안 나오지 싶어서 데킬라와 같이 해서 한 편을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외장하드 A45 당하고 홀롤로 날아간 김에 설명 덧붙이고 살붙여서 한 편으로 설명드려봤습니다. 이번 편은 스크립트 대본의 오디오 양도 많고 템포를 빠르게 설명하느라고 꽤나 숨차도록 제정신을 아주 똑띠 붙잡고 있었으니까요. 대본 양은 많고 영상 길면 안 볼 거잖아요. 제정신은 건강에 매우 해롭기 때문에 한 잔 마시겠습니다. 뭘 만들어 마실까 고민하다가 가장 유명한 럼 칵테일 다이키리는 한번 했고, 오늘은 상큼한 라임에 플러스 커피 맛 롱드링크 럼블입니다. 보드카로 만드는 블랙 러시안이랑 비교하시면 재밌을 듯해요.